요즘 뉴스마다 안 좋은 소식이 너무 많아 우울하네요. 그래서 이번엔 기분 전환을 위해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과자들을 매출액 기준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순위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의 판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것으로 출처에 따라 순위와 매출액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 위 새우깡 농심. 천구백칠십일 년에 출시된 대한민국 대표 스낵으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천삼백오십팔억 원을 기록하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 포카칩 오리온. 감자칩의 대표 주자로 다양한 맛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천백육십삼억 원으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삼 위 프링글스 농심 켈로그. 독특한 통 모양의 감자칩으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구백팔십사억 원을 기록하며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 위 꼬깔콘 롯데웰푸드. 고소한 옥수수 맛이 특징인 스낵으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팔백칠십구억 원으로 사 위에 올랐습니다. 오. 오징어 땅콩 오리온. 오징어와 땅콩의 조화로운 맛이 특징인 과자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육백육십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육 위 맛동산 해태제과. 달콤하고 고소한 맛으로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과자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오백팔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칠 위 허니버터칩 해태제과. 한때 품절 대란을 일으킨 달콤한 감자칩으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사백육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팔 위 태양에 맞선 오리온. 독특한 식감과 맛으로 인기를 끈 과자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사백육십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구 위 꼬북칩 오리온. 네 겹의 바삭한 식감이 특징인 스낵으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사백삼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십 위 홈런볼 해태제과. 부드러운 초콜릿 크림이 들어간 볼 형태의 과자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매출액은 사백삼억 천오백만 원을 기록하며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순위는 출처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과자 시장의 트렌드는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한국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외국 과자도 상위 십 위도 알아볼게요. 일 위 프링글스 미국. 대표적인 감자칩 브랜드로 오리지널, sour cream and onion, 바비큐 등 다양한 맛이 인기 있어요. 이 위 오레오 미국. 바삭한 초코 쿠키와 달콤한 크림이 어우러진 과자로 우유와 함께 먹으면 더 맛있어요. 삼 위 키캣 일본 영국. 웨이퍼와 초콜릿이 조화를 이루는 초콜릿 과자로 일본에서 녹차맛, 딸기맛 등 다양한 버전이 나와 인기가 많아요. 사 위 포키 일본. 길쭉한 과자에 초콜릿이 코팅된 스낵으로 딸기맛, 초코맛, 말차맛 등 다양한 맛이 있어요. 오 위 도리토스 미국. 짭짤하고 바삭한 나초 칩으로 치즈맛과 칠리맛이 특히 인기 있어요. 육 위 페레로 로쉐 이탈리아. 고급스러운 초콜릿으로 헤이즐넛과 초콜릿이 조화를 이루어 선물용으로도 많이 사요. 칠 위 허쉬 초콜릿 미국. 밀크 초콜릿, 쿠키앤크림 등이 인기 있고 다양한 디저트에도 활용돼요. 팔 위 스니커즈 미국. 땅콩, 캐러멜, 누가, 초콜릿이 들어있어 든든한 간식으로 좋아요.
구 위 엠앤디미즈 미국. 알록달록한 초콜릿 캔디로 땅콩 버전도 인기 많아요. 십 위 초코파이 말차맛 베트남 오리온 현지 생산. 한국 브랜드이긴 하지만 베트남에서 제조된 말차맛 초코파이가 특히 인기가 많아요. 이외에도 토블론, 트윅스, 해리보, 젤리 같은 수입 과자들도 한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탑 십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